오늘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로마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찾아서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로마서 일 장부터 시작해서 모든 일반적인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는 것을 논파하기 시작해서 이 장에 들어와서는 자신은 선하게 산다고 하면서 남을 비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또한 자신은 율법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또 그들도 죄인이라는 것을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이제 얘기하는 것은 마지막으로 자신들이 선하다고 믿고 있는 유대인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유대인들에 대해서 유대인들도 구원을 받아야 된다, 복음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두 가지 측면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은 율법에 관한 것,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율법에 관한 것, 두 번째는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할례에 관한 것, 이 두 가지 면에서 유대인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유대인들도 복음을 필요로 하는가? 유대인들은 일찍이, 일찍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함을 받아서 율법을 시내산에서 받아서 외우고 또 율법을 가르치고 또 언약의 표시로 구원받았다는 표시로 할례를 받고 하는 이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자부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예수님이 와서 또 바울이 복음을 믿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도 자신들은 구원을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대해서 바울이 오늘 지금 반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본문 십칠 절부터 같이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유대인들은 왜 자신들이 특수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는가? 첫 번째로 유대인이라 불린다. 유대인이라 불린다. 무슨 얘기입니까? 소속이 유대인이고 모든 유대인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구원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율법을 의지하며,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고 우리는 그것을 다 외우고 지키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 또 세 번째로 하나님을 자랑하며, 다른 백성들에 대해서 물론 이 당시에 이방인들도 다 신들을 가지고 있고 다 하죠. 하는데 하나님을 자랑하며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은 특수한 특별한 하나님이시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뛰어난 민족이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에게 속했기 때문에 우리는 뛰어난 민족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말을 바꾸면 무슨 얘기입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정체성, 그죠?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또 여호와 야훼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더 이상 구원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너희도 구원받아야 된다 그러면 무슨 소리야? 야훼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셨는데, 그런 얘기입니다. 자신들이 잘나고 자신들이 도덕적이고 자신들이 영적이고 한 거에 대해서는 전혀 아무 얘기 없고 뭘 자랑합니까? 자신들을 선택하신 하나님, 자신들이 알고 있는 율법, 이런 것에만 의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까딱 잘못하면은 교회에 다니고 있고, 그죠? 말씀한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마치 구원받은 것 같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다고 생각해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것은 그 우리나라 옛날 말로 하면 호가호위, 여우가 호랑이 뒤를 따라가면서 다른 동물들이 다 피하니까 아, 날 보고 피하는구나 라고 생각했다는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위대한 것은 하나님이고 위대한 것은 예수님이시지 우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아니에요. 동물들이 피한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힘이 있는 게 전혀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말로 힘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이지, 우리가 호랑이하고 같이 다닌다, 여우가, 또는 예수님과 같이 다닌다, 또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다 하는 이것 가지고는 되지 않는다 하는 걸 갖다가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은 자기의 정체성만 가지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또 한 자랑이 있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아멘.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모든 것을 안다. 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다 분간할 줄 안다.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뭘 하는가? 맹인의 길을 인도하고 있고 모든 어둠에 있는 사람들에게 빛이 되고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소유한 자로서 어리석은 자를 가르치는 선생님이고 어린아이의 선생님이라고. 그죠? 이건 뭐예요? 사역을 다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보면은 이 모든 것이 뭐에 관한 것입니까? 이 사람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다는 얘기는 없어요. 뭘 한다는 얘기예요? 지식적으로 안다. 지식적으로. 율법의 교훈을 받았다. 율법을 갖다가 잘잘 외운다. 어린아이 때부터 외워가지고 모세오경 다 외운다. 하나님의 뜻을 안다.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안다. 뭐가 선한지 악한지를 갖다가 분별할 수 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이것을 가르치고 있다는 얘기예요. 가르치고 있다. 여기까지는 뭐예요? 단지 지식적인 것에 불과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되기가 쉽죠? 우리가 이렇게 되기 쉬워요. 지식을 많이 알고 많은 지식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면은 마치 우리가, 우리가 다 그렇게 된 것 같이 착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하고 또 실행하는 것, 실천하는 것, 또 그렇게 되는 것하고는 차이가 많다. 이 당시에 유대인들도 사도 바울이 보기에 또 일반적으로 보기에는 지식적으로만 알았다는 얘기죠. 왜 그런가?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아멘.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나와 있는 것 같이 모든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사람은 원래 가르칠 땐 지식으로 가르치면 안 돼요. 이게 십구 세기 산업사회에 들어와서 또 이십 세기 들어와서 교사가 지식만 아는 사람이 돼버렸어요. 교사는 지식만 아는 사람이 돼버렸는데 그 이전에는 그렇지 않아요. 지식만 아는 사람은 선생이 될 수가 없어요. 십일 세기, 십이 세기까지만 하더라도 교부라는 사람들, 또 이 신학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거의 성인 반열에 올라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십이 세기, 십삼 세기 이후로 대학이 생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기 삶하고 그 다음에 지식하고가 이렇게 분리되기 시작한 거예요. 신학하고 그 다음에 영적 리더하고가 분리가 되기 시작했어요.
이것이 이제 오늘날 교회의 비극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사람을 가르칠 때는, 특히 영적인 거를 가르칠 때는 지식으로 가르쳐서는 되지 않는다 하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도 얘기하는 것은 무슨, 무슨 얘기입니까? 교사나 설교자는 지식에서 지식으로 전달하는 게 아니다. 자기가 아는 지식 가지고 그 지식을 전달하는 게 교사나 설교자가 아니다. 참된 교사나 설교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 지식을 가지고 먼저 자기 자신을 가르치는 사람이라. 남을 가르치기 전에 자기 자신을 먼저 가르친다. 그리고 가르침 받은 대로 행해보고, 행해보고 행할 때 생기는 어려움과 그 행함에 주는 그 지식이 주는 중요성, 그죠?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이 모든 것을 갖다가 어느 정도 깨닫고 난 다음에, 난 다음에 다른 사람들에게 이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는 하지도 않으면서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는 것은 말도 못하는 위선이에요. 또 거기에 그치지 않는다. 그냥 지식을 전달하는 거에 그치지 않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뭐랍니까? 자기가 가르치는 대로 행하지 않고 그 가르치는 율법을 도리어 거슬러서 행한다 하는 얘기. 거슬러서 행한다. 십 계명에 보면은 제팔 계명에 뭡니까? 도둑질하지 말라. 그죠? 도둑질하지 말라. 당연히 계명을 가르치면서 도둑질하지 말라 그러면서 그렇게 선포하고 나서 도둑질한다. 삶에서 여러 가지 도둑질한다. 제칠 계명에서 간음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갖다가 선포해 놓고 자기가 스스로 간음을 하고 있다. 이 계명에 보면은 우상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 그래서 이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우상은 아주 가증스러운 거잖아요. 가까이 갈 수도 없는 것들인데 이 당시에 사람들이 바울에 얘기하면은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무슨 소리입니까? 문자 그대로 보면은 신전은 예루살렘 신전이 아니겠죠. 그죠? 예루살렘 신전은 훔칠 것도 없어요. 없는데 이방 신전에서 이방 신전에 있는 물건들을 갖다 훔친다. 무슨 뜻일까요? 우상 때문에 경제적인 이득이나 어떤 자기 자신의 이득이 생기면은 서슴지 않고 그 이득을 취하고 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요새 말로 바꾸면은 어, 예를 들어 뭐 술 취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면서 술집을 하고 있다든지 장로님이, 그죠? 이런 것들을 갖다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술 취하지 말라, 술 마시지 말라 그랬으면은 자기가 안 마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마시지 못하게 하잖아요. 다른 사람을 술 마시게 도와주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자기의 경제적인 이익이 생긴다고 해가지고 술집을 하고 있다, 술을 파는 일을 하고 있다 라고 하면은 가증한, 우상은 가증한 것이다 그래놓고 거기서 이득을 취하는 것과 똑같다. 다른 신전에 있는 우상을 갖다 만들어서 팔면 돈 된다 그러면은 그 우상을 만들어 파는 것하고 똑같다. 똑같다.
이 당시에, 이 당시에 유대인들이 이런 짓을 했다. 이런 짓을 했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가르치는 대로 행하지 않고 거꾸로 그 가르치는 것을 거슬러서 행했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율법을 자랑, 한쪽으로는 자랑하면서 범함으로써 하나님을 욕되게 한다. 어떻게 욕되게 하느냐? 그죠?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다. 예. 아, 야훼 하나님 별거 없어. 별거 없어. 그죠? 왜 그렇습니까? 당시에 이방 사람들이 야훼 하나님을 무엇을 보고 판단을 했을까요? 무엇을 보고 판단했을까요? 당연히 야훼 하나님을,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유대인들을 보고 판단을 했을 거예요. 자, 여호와 하나님이, 야훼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갖다가 애굽에서 구원해 주셔가지고 거룩한 백성으로 세웠다고 했는데, 그 성경에 되어 있는데 보니까 이상한 짓들을 하고 있다. 그죠? 바리새인들이 또 가르치는 사람들이 이상한 짓을 하고 있다 하는 얘기죠. 아이고, 저거 뭐 야훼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게 저런 구원이구만. 저런 거구만. 그죠? 여호와 하나님이 능력이 있는가? 있으신가? 그죠? 있으신가? 보니까 아니에요. 하다가 잘못해가지고 하나님한테 벌 받아가지고 붙잡혀가고 벌 받고 뭐 난리예요. 자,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모시고 있다는 유대인들의 행동이 야훼 하나님 안 모시고 있는 사람보다 더 못하고 그 상황이 또 더 못해요. 그렇게 보면은 이방 사람들이 야훼 하나님을 갖다가 찬양하고 믿겠습니까? 안 믿는다. 안 믿는다. 이건 지금 무서운 말이에요. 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다 동일하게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 우리가 참으로 구원받은 사람으로 행동하고 있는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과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 뭘 보고 판단할 것인가? 당연히 보는 것은 교회와 예수 믿는다는 신자들 보고 판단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보니까 깨끗하고 온유하고 사랑이 많고 겸손하고 양보하고, 그죠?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면은 별로 기꺼워하지 않을지는 몰라도, 아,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르구나라고 생각하고 언젠가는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거예요. 돌아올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못하네. 그죠? 더 깍쟁이고 더 사기 많이 치고 더 죄 많이 짓고 그러면은 뭐라 생각할까요? 아, 그 뭐 구원받는 게 도대체 뭔지 모르지만은 구원받아봤자 아무 별 볼 일도 없네. 교회, 예수님, 뭐 별거 아닌 것 같네. 또 어떻게 생각할까요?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다. 세상 사람 돈 좋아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도 돈 좋아하고, 세상 사람들이 출세 좋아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도 출세 좋아하고, 그죠? 돈 벌고 출세하기 위해 가지고 세상 사람 사기치고 뇌물 주고 하는 거하고 똑같이 사기치고 뇌물 주고 더하고, 그죠? 출세하기 위해 가지고 남 짓밟는 거 사랑이 아니라 짓밟는 거 세상 사람들 하는 그대로 다 따라서 하고, 또 그러다가 돈 못 벌고 출세 못하고 그러면 낭망해가지고 푹 숙이고, 그러면은 예수 믿는 게 도대체 뭐야? 세상 사람들하고 같은 게 뭐야? 다른 게 뭐야? 라고 생각하면서 전혀 예수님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갖다가 안 할 거예요. 이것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는다. 누구 가운데서? 불신자들 가운데서 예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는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 교회에 얼마나 아픈 말로 다가오는지 모릅니다. 자, 그 다음 유대인들이 다른 주장을 합니다. 다른 주장. 율법은 다 그렇다 치자. 우리가 율법 못 지킨다. 우리도 사람이니까 율법 못 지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죠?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도 그러잖아요. 우리 다 인간인데, 다 똑같은 인간인데 못 지키는 게 당연하죠. 그죠? 그리고 유대인들이 뭘 주장합니까? 할례. 할례가 있다. 할례. 우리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다 똑같을지 모르지만은, 똑같을지 모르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할례라는 표시가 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는 무조건 구원받는다는 징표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해석을 합니까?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할례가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할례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바울 얘기로는 할례가 중요하고 의미가 있는 것은 할례를 받고 하나님 뜻대로 행해야지 할례가 비로소 의미가 있다.
할례 받은 유대인들을 하나님이 왜 그렇게 벌을 주셨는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벌을 주셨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유대 백성들을 버렸다. 그 백성들에게 할례가 없었느냐? 아니요. 몸에 표시가 다 있었어요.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빌론에게 패망 붙잡혀가고, 그죠? 또 아수르에 붙잡혀가고 다 붙잡혀갔잖아요. 흩어지고 난리치고 다 했어요. 그죠? 그래서 할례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고, 순종했을 때 비로소 할례가 더 빛을 발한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중에도 세례에 대해서 굉장히 중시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세례 받았으면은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세례 받았으면은 세례 받을 때 성령이 임하셔서 내가 무조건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대로 하면은 세례는 언제 세례가 빛을 발합니까? 내가 세례 받은 사람이 참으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영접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살아갈 때, 살아갈 때 세례가 효과가 있고 세례가 의미가 있고 세례가 빛을 발한다. 신앙 고백하고 세례는 받았지만은 전혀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면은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그 사람은 예수님한테 사기치는 사람이에요. 예. 무슨 얘기입니까? 신앙 고백하고 세례를 받고 예수님 영접했다는 얘기는 예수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날 받아주세요. 옛날 했던 것 같이 살지 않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렇게 맹세해놓고 약속을 어기니까 사기친 거죠. 그죠? 예수님한테 사기친 거죠. 그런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겠습니까? 구원해 주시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당시에 율법을 받고 또 할례를 받은 유대인에게, 또 오늘날 세례받고 교회에 다니고 있는 우리에게 사도 바울이 결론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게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바꾸어서 말하면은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될 것 같아요. 이 말은 알지 못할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바꾸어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표면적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세례가 세례가 아니니라. 오직 내면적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며 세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의 글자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이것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당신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자부하고 교회에 다닌다는 사실이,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믿고 교회에 다니고 있다는 사실이 당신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성경을 열심히 공부해서 지식적으로 구원은 어떤 것이고 예수님은 어떤 것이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라고 아주 잘 알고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한다고 해가지고 당신 자신이 구원받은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내면적으로 변화가 되었는가? 정말로 거듭났고 성령으로 거듭났고 당신 안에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해서 성령의 열매를 그 삶에서 드러내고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있는가 아닌가? 이것이 문제입니다. 또한 이 모든 것들이 당신에게 있더라도 당신 스스로 내가 이것을 이룬 것이다 라고 자만하고 있으면은 그 또한 헛것입니다. 우리의 고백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나 자신에게는 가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나는 그저 죄인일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라고 인정하고 고백하고 있는 이것이 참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우리 설교자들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설교자인 저에게, 제 자신에게 이 말을 갖다 합니다. 겉으로 지극히 온유한 것 같고 변화된 것 같고 아주 성경 말씀에 능통하고 다른 사람을 잘 가르치고 설교 잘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제 자신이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제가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는 무엇일까요? 참으로 제 자신의 영이 새로워지고 제 자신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는 것이 확실하고 성령님이 저를 인도하고 계시고 제가 그 인도하심에 즉각 즉각 순종하여 행하고 있는가, 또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예수님이 저에게 주신 은혜로 하고 있는 것인가를 믿고 있느냐 아니냐, 이것이 제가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아닌가에 대한 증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고대하는 절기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스스로 내가 참으로 바른 믿음 안에 있는가를 점검하고 만일 부족한 면이 있다면 바른 믿음으로 돌아오는 이 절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또한 우리 말씀으로 우리에게 경계하여 주시고 참 믿음이 무엇이고 참 신앙이 무엇이고 내가 내 신앙을 항상 점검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으로 항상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그 말에, 그 인도에 순종하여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